안녕하세요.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물안 개구리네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 바로 랜덤 홈쇼핑. 랜덤 홈쇼핑이 무슨 컨텐츠냐면은 이 앞에 전광판 보이시죠? 이 앞에 이제 저희가 팀별로 나눠서 물건을 팔 거예요. 만약에 초록팀이 물건을 판다면은 이 위에 올라가서 물건을 팔면 되는데 이 위에서 물건을 팔면 어떻게 되나요? 자기가 뭘 파는지 안 보이잖아. 그럼 뭘 파는지 모르잖아. 근데 팔아야 돼. 열심히. 바로 그런 컨텐츠입니다. 대충 하면 이해가 되실 거고요. 우리 멤버분들 한 분씩 소개하는 건 귀찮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인사하고 갈게요. 멤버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이구 뭐야. 자, 아무튼 자, 저희 그럼 이제 팀 뽑아볼 건데 이 앞으로 다 모이세요. 줄서 한 줄씩. 자, 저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너무 커 다들.
노란팀 3명인데.
간다 간다 간다.
아, 노란팀.
공하나님 블럭 들어봐.
몰랐어.
블럭도 같이 찌부됐어. 뭐야?
망했다.
저희 8개 이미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가 걸릴지는 아무도 몰라요.
우리가 잘못 팔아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어떻게?
자, 일단 사진이 나왔고요.
반응하지 마.
자, 이제 한 명씩 이거 이제 질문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 먼저 제가 예를 들어서 그 마루님은 이거를 주로 누구한테 사용하나요?
저 하나님이요.
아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이제 자유롭게 한 분씩 돌아가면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거 홈쇼핑인데 우리 홍보도 안 해?
그 홍보 한번 해주세요. 이게 자기소개 한 번씩 올라가서.
자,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아라마루의 홈쇼핑. 오늘 팔 제품 바로 이겁니다. 저도 뭔지 모르지만 이게 바로 32,900원. 지금 사세요.
이게요?
이게요? 뭐가 들어갔길래?
이게 32,000원.
그러니까 뭐가 들어간 거야?
뭐 금가루라도 뿌렸나?
그러니까.
자, 이제 질문 받습니다.
자, 질문하세요.
평소에 이걸 사용하는 시간대가 언제 되시나요?
네.
언젠가요?
진짜 저 질문 진짜 큰일이다.
일단 본인이 쓰기는 해, 저거를? 이걸 본인이 쓴단 말이야?
쓸 수도 있지.
저는 모르겠는데 운휴님은 그 저녁 7시쯤에 쓴다고 저한테.
저녁에.
저는 잘 안 쓰는데 운휴님이 저녁 7시쯤에 쓴다고.
아, 저렇게 마루타를 <laughs> 세워버리네. 뭐지?
진짜 이거지?
그러면은 그 마루님.
네네.
아니다, 운휴님한테다. 운휴님.
오케이.
내가 이거를 꼭 추천하고 싶다는 사람이 있으면 누구일까요?
아, 개구리죠, 아니야.
저요? 왜 나야?
괜찮네.
괜찮네.
혹시 그 가족분들 중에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있나요?
저 질문 있어요.
네.
이걸 주로 어디다 담아서 써요?
어디에 담는다고?
네.
이거 어디에 담아서 쓰냐고요?
네.
네.
저 컴퓨터 옆에 있는 쓰레기통에 담아서 씁니다.
아, 이걸 쓰레기통에다가?
그거
취향 독특하시네.
논란 있겠다.
논란 조심하셔야 될 텐데.
오.
잠깐만, 이거 진짜 큰일 났어. 일단 우리 첫 질문에 내가
아니, 이거를 컴퓨터 옆 쓰레기통?
일단 공안하라고 뱉은 것부터 큰일인 것 같아.
쓰레기통에 넣어서 이걸 준다라.
있을 듯.
마루님.
네.
마루님, 이거 즐겨 쓰시나요?
아니요, 즐겨 쓰진 않아요.
아, 즐겨 쓰진 않아요.
즐겨 쓰진 않는구나.
혹시 그러면 마루님은 이걸 어떨 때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근데 솔직히 사용하고 싶진 않은데 정말 필요할 때는 써야겠죠.
오. 아,
정말 이게 필요할
무인도 같은 데 갔을 때.
그치, 맞지.
아, 그치. 무인도 갔을 때.
오히려 좋을 수 있거든요?
그쵸. 영양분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바꾸면 안 될까?
그죠.
아니야, 아직 많이 남았어, 이 사람아.
이거 사비로 사서 드셔본 적 있나요?
사비로 사서 먹어본 적이 있냐고요?
네.
제 사비는 한번 해본 적 없는데 이 친구가 사준 적은 있어요. 제가
아, 친구가 이걸 사서 준다고? 이거를 먹으라고?
네.
친구가 사줘서 마루님이 드셨군요, 이거를.
술을 많이 마셨나 보네.
하다 이거죠.
잠깐만. 방금 들었어?
그걸 맨정신에 먹을 수가 있긴 한가?
방금 들었어?
진짜 어떡하지?
더 질문할 거 있는 사람?
이거를 어떤 거랑 곁들여 드시나요, 보통?
진짜 큰일이다.
빨리 말해봐.
저요? 저는 보통 과일이랑 같이 먹어요.
아, 과일.
아, 이걸.
약간 양주 안주 같은 느낌인가요, 그러면?
근데
네, 맞아요.
이게 술안주였어?
아, 저는 몰랐네요.
아, 이제 알았네. 한번 시도해봐야겠네.
군침이 싹 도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살지 말지 이제 본인이 정해서 이 앞에 버튼을 켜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줘.
하겠냐?
저는 안 사겠습니다.
저도 안 살래요.
저도 안 사겠습니다.
아니, 영업사원들이 영업을 너무 못하네.
그러니까 아니, 본인들이 뭘 파는지를 두려워하면 어떡해.
뭔데?
그래.
뭔데? 뭐였어요?
자, 그러면은 끝인가요? 아무도 안 사는 걸로?
네네.
네.
그러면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서 보세요. 나갔는데?
큰일이다.
아, 이거를 과일이랑 곁들여 드신다.
큰일이다.
안주로도 한 번씩 드시고.
친구가 선물해줬대.
야, 그 친구랑은 친하게 되면 안 되겠다.
친구가 좋은 친구 같진 않아요.
예, 맨 처음에 이거 공안한테 준다고 했음.
그러니까.
나 개구리한테.
공연님.
자, 다음은 노란 팀입니다. 우린 세 명이니까 할 수 있어, 그지?
나가 나가.
그지?
아, 할 수 있다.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 어필 한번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세 명이 다 즐겼습니다, 이미.
그쵸,
아니, 주로 하나님이 좋아하세요.
저희가 이미 적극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도 이제
아, 저 질문해도 될까요?
아, 그쵸.
아니, 주로 하나님이 좋아해요.
저기 호스트님들,
그쵸, 저희가 좋아해요. 그쵸, 그쵸.
네. 네.
네.
질문하겠습니다.
네.
네.
그 세 분이서 같이 <laughs> 사용하시나요?
아니요, 따로따로요.
아니요, 따로따로 써요.
아,
<laughs>
혼자 이 개인실에서
개인실에서요? 아, 개인실에서요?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럼 혹시 이거를 숙면을 취하기 전에 하시나요, 이거? 쓰시나요?
잠이랑 뭔 상관이야 대체. <laughs> 알려줘.
쓰시냐고요?
잠이랑
아, 이게 또 사용을 하면은 이게 잠이 솔솔 와요.
전에.
약간 동화책이랑 비슷한 원리거든요.
개구리님 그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사용을 하시죠?
저는 지금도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도요?
예.
사고 있어요.
방송 끝나고 바로 자려고.
지금도 쓰시는 거면 언제 쓰세요 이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 쓸 때가 더 적어요. 그냥 24시간 풀로 돌리고 있거든요.
개구리님, 그럼 혹시 이거 침대 위에서 많이 쓰시나요?
예? 그게 왜 나와?
불안해.
하나님, 혹시 이거 종류별로 갖고 계신가요?
그럼요. 저희 집 가방에 이거 종류별로 다 있거든요.
아, 가방에 들고 다니는
저는 색깔별로 있습니다.
저 상시 들고
색깔별로.
아, 색깔별로.
다녀요.
예.
그쵸, 그쵸.
아, 이거 약간 콜렉터신가 봐요, 하나님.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콜렉터시구나.
아,
이거
아,
취미가
집안에 막 전시도 하고
네네.
독특하시네.
막 모으시는구나.
그러시는구나. 아, 이거 괜찮을까?
아, 그쵸.
위험해.
약간 위험한데요, 근데 이거?
위험한데? 위험한데?
이거 콜렉터 해도 되는 거 맞아?
너무 위험한데 이거? 아니 위험한 게 아니라 너무.
이거 논란 좀 있을지도.
아니 그 논란 너무 큰데, 이거?
예? 나 그런 거를 선택한 적이 없는데?
네, 괜찮아요. 개구리 이걸
예.
무서워.
사용하실 때 주로 무슨 옷을 입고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평범하게 잠옷 입고 씁니다.
아, 잠옷 입고.
아,
아,
예, 통풍이 잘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쵸.
혹시 수달님 이거 추천해줄 사람이 있다면 누구한테?
통풍이 잘 돼야죠. 어?
없진님이요.
저요?
어.
아,
저희가 업치님한테 직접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에? 아, 이거 제가 원하지 않는데.
아니요, 이거는 혼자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사용하는 건데
네.
이제 공략 같은 걸 알려주는 거지.
음, 그치.
아, 이게
아,
그치.
공략법이 있는 거구나.
약간 그 DVD가 동봉돼 있나요?
그쵸? 네.
튜토리얼 마냥?
아, 그치.
네네, 있어요.
아, 어떻게 사용하는지 혹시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개구리님 이거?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냉장고에 넣어서 얼려놓거든요.
아, 얼린 다음에
아,
예.
그 감각이 중요한가 봐요. 그죠?
저는 따뜻하게 해서 써요.
저도 따뜻하게 해서 써요.
아, 따뜻하게 쓰시는구나, 수달님은.
네.
보온병에 넣어가지고.
혹시 하나님 모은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친구분들도 이거 많이 쓰시나요?
네네.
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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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그거는
저희는 같이 모아서 다 같이 쓰거든요.
손 아니 하지 마.
아,
아, 그렇구나.
네, 저희는 다 같이 모으거든요.
어?
같이 쓰세요.
아, 네, 저는 다 같이 쓰거든요, 친구들이랑.
이걸요?
아, 진짜요? 아, 그럼 요새 이게 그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인가요?
아,
아, 그쵸, 그쵸. 제 친구들
맞아요. 약간 어쩔 TV 같은 거임.
그치, 그치.
아, 그쵸, 그쵸.
자, 저는 더 이상 질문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도
저도.
저는 이미 매료됐거든요, 이거.
맞아, 이거
아, 사실 거예요?
네, 저는 일단 키겠습니다.
네, 살 겁니다.
아, 오케이.
몇 갈래?
저는 저 따뜻하게 쓰려고 킬게요.
예,
어?
그래.
살면서 한 번 정도는 써보고 싶네요.
저 이게 유행이거든요.
와, 내 표나 받았어, 우리.
와, 완판이야, 완판.
완판했어요, 우리.
크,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파는 물건 매진됐습니다. 박수.
<laughs> 유행이거든요.
매진.
자, 개구리님.
<laughs>
난
야, 여기 와서.
교수님, 내가 할래요?
이게 좀 유행이거든요.
그쵸, 그죠.
아, 이게 하나님 요즘 유행. 아, 트렌드에
아,
아, 그쵸, 그쵸. 이게 요즘
맞네.
친구들이 많이.
잼민이 유행이거든요.
나 왜 뭔지 알 것 같냐?
잼민이.
확인하셔도 됩니다.
나 왜 뭔지 알 것 같냐?
정말 무섭지?
확인을 해주세요.
무서워.
보세요.
확인하셔도 됩니다.
돌아보세요.
너네 감당 가능?
<laughs> 저도 놀랐어.
아, 님들 꼭 따뜻하게 쓰세요.
너네 감당 가능해?
<laughs>
<laughs> 이딴 걸 모아?
나 이런 거 넣어둔 적 없어!
너네 이게 감당이 돼?
나 진짜 이거 뭐.
나 이런 거 넣어둔 적 없어!
공 하나 선체로 죽었는데요?
뭐라 조용해졌어.
아니,
하나님, 아니 좀 특이하시네요.
알아.
<laughs>
아, 안녕하세요.
공 하나.
인정.
반갑습니다. 저 지금 왔거든요. 늦어서 죄송해요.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개구리가 자기 전에 사용하고, 개구리는 또 차가운 걸 좋아하고 수달님은 따뜻한 걸
<laughs>
아니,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이게 더 장모스니까.
없지님 웃을 때가 아니야. 다음 없지님 차례야.
버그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살래요.
네.
질문 있어요.
네.
애장품이신가요?
자리로 돌아가서 <laughs> 질문해주세요.
애장품이신가요?
아, 애장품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네?
저 살게요.
나 살래.
혹시 이거 업지님이 쓰던 것도 살 수 있나요?
<laughs> 맞아.
그거는 조금 더 로열티가 붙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저 살게요.
네, 그러면 2배 가격으로 팔겠습니다.
업지님.
네.
아, 나쁘지 않아. 얼마죠? 원래 원가가 얼마죠?
원가가 65,800원인데 제가 에노리 하고 이제 13만 원에 하겠습니다.
실제로 그 정도 될 것 같아.
잘 아는 것 같아.
지금 너무 설레거든요. 제가 살게요.
잘하는 것 같아.
나도.
<laughs>
네, 다음 질문이요.
저 가두님도 쓰시나요?
혹시
아, 가드님도 쓰시나요?
네, 저도 자주 씁니다.
저
아, 요즘
또 살래요.
가드님.
세상 트렌디한 남자, 여자분들한테 필수가 아닐까요?
그치, 그치.
음,
트렌디한 사람한테 필수다.
그럼요.
아,
남녀한테 다 좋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치, 그치.
요즘 트렌드에 맞으려면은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혹시 업치님은 이거 몇 개 갖고 계세요?
저는 이게 따로 진열대도 보관하는
아, 진열대가 있어?
아, 진열할 때까지?
와, 미쳤다.
지금 여태까지 모은 게 제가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지만 34개 정도
와, 이거 대박인데?
에?
모았거든요.
와, 34개?
네네. 저는 굉장히 이거를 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와.
아,
아,
그러니까 나는 살래. 나는 이거 좋은 것 같아.
가두님 혹시
이거,
네네.
외출할 때 이거를 뭐 들고 가거나 사용해서 가시나요?
아, 당연하죠. 저는 이거를 나갈
아,
아,
때마다, 네. 뭐 놀러 갈 때나 학교 갈 때나, 네,
학교 갈 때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음,
당연하죠.
아,
일상입니다, 제 일상.
가두님 이거 여자친구 대용으로도 쓰시나요?
네? 여자친구 대용이요?
네.
가끔씩 합니다.
뭐, 어?
아,
아,
가끔씩.
가끔씩.
저 살게요.
가끔씩.
어, 가끔씩.
저 살래요.
난 살래. 혹시 그럼 이거 혹시
네.
네.
이게 집에 가족이 있는 사람은 좀 쓰기 힘들 것 같은데 혹시 가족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하지만 가족이 있음에도 일단은 배달부터 제가 안심 배달을 해드립니다.
음,
아,
이게 뭐 물건에 뭐 필기도 뭐 이렇게 적어드리고요. 일단 배달에.
네.
어.
이만한 필기도구가 있어요?
2만 원,
네, 있어요.
2만 원,
아,
원하시는 걸로 해드립니다. 뭐 음식물 뭐 이런 걸로도 해드리고 원하시는 걸로.
2만 원 음식이 있단 말이야?
이만한 음식물이 있다고?
뭘까 이게?
그것도 신기하네?
혹시 저 이거 커버를 이런 디자인 말고 다른 디자인이 또 있을까요?
아니, 네네. 아, 커스텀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원하는 모양으로
아,
음,
만들어주거든요.
저 살게요.
커스텀이 돼요?
네네.
저도 살래요.
이거 없찌님이
저도 살래요.
나도 살래요.
쓰신 거 살 수 있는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제일 아끼는 걸로
없찌님 그러면은 추천해 주신다면 누구한테?
저는 개구리님이에요.
음,
아,
사줘. 사주면 쓸게.
어울려요.
아, 진짜?
뭘까? 나 진짜 미치겠거든 이제.
한 것 같은데요.
전혀 예상이 안 가는데.
야, 끝나고
나 진짜 감도 안 와.
이미 만장일치예요. 빨리 봐봐, 빨리 봐봐, 빨리 봐봐.
5개가 나왔던데.
선생님 이걸 34개가 있으시다고.
없지 이거 34개나 있다고요?
와, 십덕 십덕.
가드님 이거를 여자친구 대신에 쓴다고요?
아, 네.
야.
야.
이거 학교에 들고 가신다고요?
네. 네.
이거를 진열만 해둔다고?
당연한 거 아닙니까?
34개를? 집에 공간이 부족해요. <laughs>
이만한 필기도구가 있다고?
이만한 음식물이 있다고?
이쁘다는 이쁘다는
어, 근데 이건 살만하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랜덤홈쇼핑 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우물안 개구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보도록 할게요. 유바.
이봐.